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시승 상담 서비스 정미경 실장입니다. 찾아주세요.
강남에 계신 오 원장님, 박 원장님, 최 원장님, 김 원장님 전화 주세요. 너무 바쁘시지 않습니까? 실제로 제가 경험한 거를 똑같이 경험해 드릴 수 있는 시승차로 만들자 해서 출장 시승 상담을 하기로 했다는 사실. 오, 자, 시승 쫙 마치고 들어왔습니다, 사모님. 자, 내리실 준비 하시고요. 자, 어떠셨나요, 사모님?
어, 마음에 드는데. 엄기사, 얼마면 돼?
네. <laughs> 계약서 보여드릴까요? <laughs> 아이, 안녕하세요. 미니밴 전문기업 아트원 대표 엄태건.
김 팀장입니다.
자, 우리가 한번 구현을 해봤어요. 자, 본 차량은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시승 상담 공일공 사팔이삼 칠이이팔. 자, 서울, 특히 강남에 계신 오 원장님, 박 원장님, 최 원장님, 김 원장님 전화 주세요. 너무 바쁘시지 않습니까?
원장님 많이 하시네요.
네, 그리고 회장님, 또 사모님 너무 바쁘시죠? 음.
그래서 바로 저희가 바쁜 분들을 위해서 시승 차량을 마련했습니다.
자, 물론 전체 해도 일억도 안 되는 아트원의 그 유명한 아르메스 구 점 영 구천만 원대 만날 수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또 너무 바쁘셔가지고 아니면 또 여기 오산 전시장에 오셔서 볼 수도 있지만 저희가 서울, 경기, 특히 강남에 계시는 회장님, 씨이오분들께는 찾아가는 서비스를 저희가 제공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시승을 해보니까 너무 편해요.
음.
고객님들도 직접 시승을 하고 경험을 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특히 본차는 신차가 아니라는 사실, 제가 무려 사 년 동안, 네, 사 년 동안 타보고 하자가 없는 것을 증명을 했기 때문에 본 차량을 제가 오산에 기부를 했죠.
오래 타셨죠? 그렇죠.
자, 그런데 사실은 그냥 타고만 다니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제가 경험한 거를 똑같이 경험해 드릴 수 있는 시승차로 만들자 해서 출장 시승 상담을 하기로 했다는 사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맞습니다. 고객님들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달려가 보겠습니다.
예, 전화 주시고 시간 예약하시면은 또 우리 오산에 있는 정미경 실장님 딱 가서 모시고 시승도 할 거예요. 예, 근데 뭐 말이 필요 없죠.
그럼요.
마음에 안 든다 하시면은 계약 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에 아, 밥 한 끼 사주세요.
그래도 밥은
미안하시면은 <laughs> 기름값 안 주셔도 됩니다. 자, 농담이고요. 아, 실제로 어, 많은 분들이 바쁘셔갖고 방문을 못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여러 업체들, 지금 몇 군데 업체들은 동일하게 본 시트를 쓰는 업체가 있어요. 아, 중국 대륙의 홍이지 제품이고요.
그럼요.
땡땡땡땡땡땡 몇 개 업체에서 쓰시는데 그분들은 진가를 찾은 거죠. 실제로 정말 많은 Made in China 의전용 시트가 있는데 그중에 바로 진가는 아트원에서 제가 몸소 사 년 동안 타면서 또 아르메스를 사실 제가 가장 많이 판매했는데 그 타시는 분들이 이구동성으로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굉장히 편하고 마감이 깔끔하다.
이것보다 더 편안하고 완벽한 시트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됩니다. 물론 저희도 그러면 당연히 채택을 할 테니까요. 아직까지는 이 시트를 따라올 만한 것이 없다라는 거. 누구를 위해서?
고객님들을 위해서.
No no no, 씨이오, 완전 회장님, 뒷자리 전용으로 타시는 분, 기사를 두시는 분들만 <laughs> 좀 너무 함축되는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사모님도 괜찮잖아요.
그렇죠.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직접 타보시고 시트 조작해보시고 결정을 해도 됩니다. 자, 여기는 아트원 글로벌 하이리무진 어디 전시장?
오산전 시장입니다.
오산 전시장 오시기 힘들어집니다. 서울 경기분들, 특히 강남에 우리 원장님들은 전화 주시면은 시간 맞춰서 방문을 드리겠습니다.
음, 맞습니다. 바로 시승 차량입니다.
자, 물론 이렇게 안 하고 뭐 오셔서 계약을 하셔도 감사한데요. 사실 실제로 저희가 업무를 하다 보니까 너무 바쁘셔요.
그럼요.
음, 음, 음.
저도 일할 때 바쁘잖아요. 다른 분들도 굉장히 바쁘실 거예요.
음, 물론 그분들한테는 뭐 일억도 안 되는 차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비싼 차보다 훨씬 더 편리하고, 그리고 구인승 유지를 하죠.
음, 그럼요.
아르메스 구 점 영은 구천만 원대 구인승을 유지를 하기 때문에 버스 전용도로는 물론 부가세 공제 모든 혜택 볼 수가 있어요.
있습니다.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정말 이 자리에 타시는 분이,
정말 타보셔야 됩니다.
네, 저는 이미 사 년 동안 경험을 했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아트원은 늘 진실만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오산 전시장에 올라왔고요. 또 오산 전시장에 이렇게 시승 상담할 수 있는 차가 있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자, 앞으로도 카니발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디를 주목해야 돼요?
라이프스타일 플랫폼 아트원입니다.
어, 멋있네요. 자, 아,
지금까지 아트원 입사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알았어. 자. <laughs> 자, 오늘 또 진실은 곧 신뢰라는 아트원 입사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